슬기로운 갱년기 생활을 위해서요.
네.
제가 우리 윤주 씨의 건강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어요.
자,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 갱년기 극복 솔루션 첫 번째. 녹슨 몸을 되살리는 겁니다. 이곳은 정열의 춤, 탱고를 배울 수 있는 곳인데요. 제가 춤을 고른 이유는 취미생활과 운동 두 가지가 동시에 되는 활동이기 때문입니다. 난생 처음 춤을 접한 윤주 씨, 서툴지만 즐거워 보이네요. 특히 탱고는 다양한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이 결합돼 있어 우리 같은 중년 여성들한테는 참 좋은 운동입니다.
해야지 내 하체가 잘 돌아가. 코어에서 등 기립근까지 연결해가지고 이 척추 주변에 있는 등 기립근 있죠? 이쪽 옆구리에 있는 이런 근육들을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바닥을 밀쳐내면서 적극적으로 몸을 좀 써주려고 하셔야 됩니다.
리듬에 몸을 맡기는 탱고. 갱년기로 지쳤던 저와 윤주 씨의 몸과 마음을 깨우기에 충분했습니다.
진짜 제가 이거를 강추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이게 몸 건강, 마음 건강 다 이렇게 도움이 굉장히 될 수 있는 춤이 바로 탱고가 아닌가 싶어서 제가 추천하고도 아주 뿌듯합니다. <laughs>
평상시에 안 쓰던 이 몸을 쓰려니까 좀 힘들고 집중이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너무 좋아요.
자, 운동을 했으니 이번엔 차분한 곳으로 가볼까요?
안녕하세요. 와, 일단 꽃향기가 너무 좋다.
꽃꽂이 원데이 클래스로 마음의 활력을 불어넣는 시간입니다.
우리 윤주 씨가 꽃을 배우고 싶대요. 꽃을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고, 그래서 뭔가 나에게 주는 꽃 선물?
네.
꽃이 좀 위안을 많이 줄 것 같아요.
꽃 자체가 꽃과 이런 식물을 보고 접하고 향기를 맡는 것만으로도 벌써 기분이 전환되고 또
갱년기 여성들한테.
맞아.
정서적으로 또 안정감도 느끼고 그런 효과가 있잖아요.
식물을 활용한 원예 활동은 갱년기 심리치료에 좋은 방법인데요. 오로지 꽃과 자기 자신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다 예뻐. <laughs>
예쁜 꽃들처럼 윤주 씨의 마음도 활짝 피어난 것 같네요.
그냥 보고만 있어도 그냥 웃음이 막 절로 나오는 거예요. 마음이 너무 가벼워지고요.